예, 오늘은 Y결선, 델타결선을 한번 나름 정리해 봤습니다. Y결선에서 델타결선으로, 델타결선에서 Y결선으로 바뀌는데 자꾸 헷갈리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쓰는 220V하고 330V를 가지고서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봐주세요. 저항은 제 임의적으로 25옴 넣어뒀고요. 자, Y결선에서 전압을 보면 선간 전압이 380V, 중성선을 썼으니까 여기서 뽑았으면 220V. 안 되면 그림으로 외우세요. 여기가 높이 차이가 나니까 380V, 여기가 낮으니까 220V. 우리가 현장에서 보면 중성선하고 RST 하나를 뽑았으면 220V가 나온다는 거를 생각하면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그러니까 상전류, 상전압은 상전압에다 루트 3을 곱하니까 선전압이 나오더라. 예를 들어서 여기서처럼 220V에다가 루트 3을 곱하니까 380이 나오더라. 그러니까 380V를 두 선을 뽑으면 220V가 나오는 거, 이렇게 같이 연관해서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전류, 상전류냐 선간전류냐 이거가 같다고 했는데 상을 기준으로 해서 상전류를 구해보면, 자, 여기 전류가 상이 R분의 V, V가 220V고 저항은 제가 계산하기 편하게 25옴으로 정했습니다. 그럼 20, R이 20, 전압이 220, 그러면 11A. 그러면 상전류하고 선간전류하고 같게 나옵니다. 다음은 델타 결선을 보겠습니다. 델타 결선을 보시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선간 전압, 상전압이 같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상전압과 선간 전압은 380, 380. 여기는 중성선이 별도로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상전압 이꼬르 선간 전압. 그러니까 380V 이꼬르 380V가 선간이든 상이든 같다. 그 다음에 전류를 한번 살펴보면 전류 같은 경우에는 선간 전류하고 상전류를 봤을 때 상을 기준으로 해서 R하고 볼트, R분의 V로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상전류는 380V가 들어오고 저항이 25옴으로 아까 가정을 했을 때 19A가 나오고, 그러면 선간 전류는 얼마냐? 상 전류가 19A 곱하기 루트 3 하니까 33A 나옵니다. 그러면 우리가 Y결선, 델타 결선가 몇 배가 차이 나냐 라고 했을 때 수치적으로 Y결선은 11A, 그 다음에 델타 결선은 33A, 3배 차이가 난다는 거를 수치적으로 와 닿는다는 거죠. 우리가 맨날 식만 외우는데 어느 날 Y가 3배인지 델타가 3배인지 헷갈리는데 이것처럼 숫자로 넣어서 아예 못을 박아서 아, Y결선은 11A, 델타 결선은 30A로 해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선된 부하를 델타 결선된 부하를 Y결선을 바꾸면 소비 전력은 다 필요 없고요. 델타가 몇이라고 했어요? 33, Y가 11. 33에서 11로 됐다는 거는 3분의 1배 줄었다. 그 다음에 Y결선이 델타 결선으로 가면 다 필요 없고 Y가 11, 델타가 33. 숫자적으로 Y결선이 큰지 델타 결선이 큰지 모르는데 숫자적으로 대입해 보니까 델타는 33, Y는 1땡, 3땡. 이렇게 한번 외워보시면 쉽지 않나. 두 번째 문제를 볼게요. 저항 3개의 R 저항 3개를 같은 전원 접속 시 선전류 B, 델타 I 델타하고 I 저, Y, Y하고 Y 전류하고 요 B를 구하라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구할 때 델타 전류면 델타 전류 아니면 Y 결선이면 Y 결선식으로 바꿔줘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다른 거 필요 없이 여기서 델타는 33, 그 다음에 여기도 33. 근데 Y가 11이라고 그랬죠. 11이 33을 이게 같다. 이게 같으려면 여기는 3분의 1을 곱해줘야 10이라고 같게 되죠. 그 다음에 반대로 Y로 했을 때 Y는 11, Y는 11, 전류가 11, 11이니까 같다. 근데 여기서 바뀐 건 이게 바뀐 게 아니라 위에서 바뀌었으니까 얘가 되려면은 3. 그래서 얘는 33. 이렇게 해주시면 우리가 계산할 때 편하지 않나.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정리하자면 Y결선은 전류가 11A, 그 다음에 델타 결선은 전류가 30A 이렇게 수치적으로 계산해 주니까 Y 델타 결선을 바꿨을 때 이 숫자만 기억하시면 3배가 차이 나는지 3분의 1배가 차이 나는지 바로 머릿속에서 떠오를 것 같은데 이건 제 생각입니다. 감사합니다.